집중해서. 어우, 잘하네. 오, 나쁘지 않은데?
너
짝. 어우, 잘하네. <clears throat> 잘했어요. 아니, 여기 손 예쁘게 허리 펴고. 자, 준비 시작. 10초 만에 다 해줘요. 아유, 땡. 대충 이상하면 다시 잘 생각하지. 그냥 쓱 쓰면 틀리는 거야. 고쳐줘요. 자, 다시 고쳐주세요. 연필 잡고
뭐지?
허리 펴고. 그렇지. 4 더하기 7이 뭐였더라? 4 더하기 7이 생각이 안 나요?
응.